자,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간단한 재료지만 이탈리아 본토식 정통 까르보나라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우리 까르보나라라는 이탈리안 파스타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그게 크림은 아예 안 들어갑니다. 요 계란과 이 치즈, 그냥 보통 마트에도 있는 파마산 치즈나 그라나빠다노 치즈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냥 요런 거 우리 피자집에 있는 파마산 가루 쓰셔도 됩니다. 물론 이런 덩어리를 쓰는 게 훨씬 맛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이탈리아나 미국의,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뭐 관찰레라 그래서 돼지 볼살을 염장한 거, 그리고 판체타라 그래서 베이컨처럼 삼겹살 부분을 염장한 거, 보통 그런 거를 많이 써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관찰레나 판체타를 구하려면 코스트코 가면 있지만 인터넷에도 있어요. 굳이 까르보나라 한 끼를 위해서 판체타를 사긴 좀 아까우니까 원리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관찰레든 판체타든 돼지예요. 돼지 기름과 치즈와 계란이 어우러져서 크리미한 소스를 만드는 거니까 오늘은 베이컨으로 대신 하겠습니다. 자, 재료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크림 없이 만드는 까르보나라 소스 만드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인분 기준으로 계란을 네 개 쓸 건데 두 개는 통째로, 그리고 조금 더 크리미한 맛을 위해서 두 개는 노른자만 쓰겠습니다. 자, 노른자 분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처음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요걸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막 계란 찢어지고 그런 경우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페트병입니다. 얘를 여기다 갖고 가서 구겼다가 요렇게 이렇게 손쉽게 깔끔하게 분리가 됩니다. 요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후추는 이렇게 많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넉넉히 한 요 정도 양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잘 풀어줍니다. 아주 크리미한 질감이 나올 거예요. 자, 갈아둔 치즈도 넣어주고, 얘는 그냥 치즈랑 계란이 잘 섞일 때까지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주인공은 베이컨. 베이컨을 구워질 때 포인트는 베이컨 기름, 그러니까 삼겹살 기름이겠죠? 돼지 기름이 잘 빠질 때까지 중간 약한 불로 구워주시는 게 좋아요. 혹시 팬에 붙을까봐 걱정되시면 올리브유를 살짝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중간 불로 올리시고, 자, 저는 베이컨 여섯 장 쓸게요. 일 인당 세 장씩. 그러니까 저는 구워주면서 그냥 가위로 자를게요. 베이컨 쓰실 때 이왕이면 삼겹살로 만든 베이컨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까르보나라의 기본 베이스는 돼지 기름과 아까 만들어둔 계란과 치즈의 믹스, 거기서 맛이 나오는 거니까 돼지 기름이 어느 정도 있어줘야 됩니다. 베이컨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익혀주셔야 됩니다. 베이컨을 잘 익혀둬야 하는 이유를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팬 밑에 고기가 눌러붙는 애들 있잖아요. 이게 또 기가 막힌 감칠맛을 냅니다. 이걸 굳이 씻어서 버리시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베이컨이 노릇하게 잘 익어졌으면 불 끄고 잠깐 대기합니다. 자, 물 넉넉히 잡으시고 저는 그냥 굵은 소금 한 꼬집만 넣을 거예요. 자, 물이 팔팔 끓으면 파스타 들어갑니다. 오, 잘 나왔어요. 여러분, 방금처럼 면이 이쁘게 쫙 퍼지게 하려면 면을 이렇게 잡고 빨래 비틀듯이 이렇게 짜, 그 다음에 놓고 착 하면 쫙 퍼집니다. 자, 면끼리 붙지 말라고 초반에는 저어줘야 돼요. 자, 원래 파스타 할 때 알리오 올리오나 뭐 토마토 파스타나 다른 크림 파스타 같은 거 할 때도 포장지 뒷면에 팔 분 삶으세요 라고 써 있으면 한 육 분만 삶고 소스랑 이 분을 더 볶아주는 게 소스랑 면이 착 붙고 아주 맛있어요. 근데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까르보나라의 핵심은 면이 들어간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볶는 게 아니라 그냥 잔열에 계란이 소스처럼 착 스며들게만 섞어주는 거니까 오늘은 팔 분 삶아주고 옮길게요. 자, 면 팔 분 잘 삶아줬습니다. 자, 아까 볶아둔 베이컨 팬 여기다가 이제 파스타 완성할 겁니다. 불을 다시 올려서 돼지 기름, 베이컨 기름과 면수를 부어서 유화작용을 일으켜 줄 거예요. 그래야 이따가 면이 들어갔을 때, 그리고 계란 소스가 왔을 때 면에 착 붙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요 팬에 붙었던 것들이 아주 기가 막힌 맛을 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기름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면수. 자, 이렇게 면수와 기름이 섞이면서 좀 뽀얗게 올라오죠. 요럴 때는 젓가락으로 계속 저어주시거나 지금 저처럼 팬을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베이컨 기름과 면수와 면이 일단 하나 되게 센 불로 한번 확 입혀주는 겁니다. 자, 면이 이렇게 살짝 갈색빛이 돌면 불을 꺼주시고, 여기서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계란 아까 만들어둔 소스를 불 끈 다음에 붓고 섞을 건데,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계란이 들어갔을 때 스크램블이나 계란 후라이처럼 익어버리면 잘 안 된 까르보나라예요. 그래서 얘를 조금 식혀주시고 얘 잔열에 계란과 아까 치즈 소스가 들어가면서 면에 샥 스며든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이, 삼 분 정도만 식혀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열이 너무 떨어지면 따로 노니까. 그리고 오늘 소금을 하나도 안 썼어요. 면수 넣을 때 말고는. 그러니까 좀 이따가 계란 소스까지 넣고 마지막에 드시기 전에 싱거우면 그때 소금을 조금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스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얘가 들어간 다음부터 빠르게 후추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아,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지금 크림이 안 들어갔는데도 이 꾸덕한 질감 보이십니까? 이 고소함과 감칠맛이 아마 장난이 아닐 겁니다. 간을 한번 보고, 이거 소금 넣어야 돼.
자, 파스타 이쁘게 한번 담아볼까요? 요런 집게랑 국자. 자, 이렇게 담아주시고 마무리로 치즈. 크림 한 방울 없이 극강의 부드러운 맛을 만들어내 봤습니다. 이탈리아 정통 방식으로 만들어 본 오리지널 까르보나라를 완성해 봅니다. 아, 저는 사실 이탈리아를 못 가봤어요. 저 와이프는 옛날에 이탈리아 여행 갔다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한번 맛을 보고 본토에 다녀온 사람이 한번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림 안 들어가고도 이게 돼요. 여보, 여행 경험자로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이탈리아 가서 먹었던 그 맛이 좀 나네요.
근데 요거보다 더 짜지?
이탈리아는 많이 짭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완전 부드러운데?
그치?